안녕하세요. 큰언니네 다육입니다. 오늘 비가 와가지고 또 이 하우스에 소리가 요란해서 시끄럽네요. 오늘 여기 영상은 아, 이천 원씩 팔던 다육이 오천 원에 세 포트짜리 아주 귀한 것만 골라 골라 갖다 놨습니다. 사장님이 이렇게 서비스 차원에서 하신다네요. 아주 어느 거는 삼천 원, 인터넷에 보면은 삼천 원에도 아, 판매되는 그런 다육이라고 그러시는데, 오늘 아주 큰 맘 먹고 예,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천 원에 세 포트짜리를 내놨습니다. 무엇이 있을까요? 여기 이렇게 잘생긴 애들 피어리스, 아주 색상이 너무 이뻐요. 아주 여기 화면은 별로 잘 안 나오네요. 여기 이 두짜리도 있고 뭐 오 두짜리도 있고 목대가 있나 어찌 이렇게 튼튼한지 너무 이쁘죠? 아주 색상이 너무 예뻐요. 이런 피어리스. 오늘 여기 상품들은 많지는 않습니다. 음, 영상 보시는 즉시 잽싸게 주문하셔야 될 것 같아요. 피어리스가 이렇게 예쁜 피어리스가, 아, 이런 애들 보세요. 자구가 세 개씩이나. 요런 거를 세 포트에 오천 원이면 정말 잘 사는 거죠. 여기 피어리스가 하나 있고, 또 여기 적기성, 적기성도 아주 밥이 많아요. 이렇게 엄청 자구가 엄청 많은 아이들인데, 오늘 여기 영상은 모두 다 세 포트에 오천 원이랍니다. 어, 적기성 너무 이쁘죠? 어, 정말 물도 잘 들고 자구도 많고 그런 적기성이 세 포트에 오천 원이고요. 또 이게 흑법사가 있네요. 흑법사도 많지는 않네요. 흑법사는 이렇게 목대가 굵은 아이를 커팅을 했네요. 커팅을 하면은 이 흑법사는 진짜 자구가 잘 나와요. 에오늄 속들이 너무 잘 나와요. 요 자구가 도대체 몇 개가 뺑뺑 돌려 나왔는지 목대가 이렇게 굵은 데다가 커팅해 가지고 자구가 이렇게 나왔어요. 얘들은 여기 이렇게 손 따주기를 해도 잘 나오고 커팅을 해도 잘 나오고 그런 흑법사가 이거 세 포트에 오천 원이면 너무 싸죠? 또 여기 진주 목걸이, 따글따글 진주 목걸이. 근데 이렇게 땡글땡글땡글 하잖아요. 우리가 집에다 갖다 놓고 키우면은 두루 길쭉길쭉해져요. 이렇게 이렇게 끼러지더라고요. 농장에서 갖고 오면 따글따글한데 꽃이 만발했습니다. 진주 목걸이. 여기 빅토리. 이 빅토리가 정말 값나가는 애래요. 이 빅토리는 네이버에 쳐봐도 삼천 원 이하는 못 판답니다. 근데 이거 서비스 차원에서 세 포트에 오천 원으로. 와, 대단하죠? 여기 사장님이 기분파예요. 어제 나간, 어제 그저께 나간 영상, 세일 영상, 그것도 막 퍼줬답니다. 온 사람들한테. 빅토리가, 요거는 진짜 아, 득템하시는 거예요. 이것도 세 포트. 또 트윙클, 트윙클 스타? 트윙클 스타라고 그러는데, 이거 이천 원씩에 판매하던 건데 세 포트에 오천 원. 이렇게 아주 예쁘게 생겼죠? 이렇게 트윙클 스타. 또 여기 보니까 벽어연 금, 벽어연 금인데 이렇게 생겼어요. 아, 물 안 먹어가지고 얘도, 얘는 물을 엄청 좋아해요. 벽어연들은 물을 좋아하더라고요. 물을 주시면은 쫙 펴지겠습니다. 너무 예쁘죠? 이런 벽어연 금도 세 개 오천 원. 또 블루 서프라이즈, 요것도 너무 예쁘죠? 색상이. 보세요. 완전 보라보라, 아주 귀족 같아요. 진짜 보라보라. 영상보다 훨씬 보라빛이 정말 예쁜 보라입니다. 어, 블루 서프라이즈. 또 여기 피어리스, 피어리스도 이거 세 포트에 오천 원 너무 싼 거죠? 오늘은 뭐 가격을 떠나서 사장님이 서비스 차원에서 한다고 합니다.
숫자 많지 않으니까 잽싸게 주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큰 애들은 뭘까요? 로제스타. 로제스타라는데 뭐 이렇게 표면, 표면이 용단처럼 털도 아니고 뭐 아주 뽀샤시한 게 이렇게, 이렇게 생겼네요. 뭐 어떻게 생겼냐면요, 이런 식으로. 보세요. 몸이 털이 있는 것도 같고 뽀샤시하게 생겼습니다. 이런 애들, 요렇게 좀 작은 애들도 있고 이렇게 키 큰 애들도 있고, 뭐 랜덤으로 가니까 어느 게 갈지는 모르죠. 이런 로제스타, 로제스타가 이것도 세 포트고요. 그리고 또 벽, 에, 염자금, 염자금. 얘가 뭐였더라? 좀 전에 알았는데 이름을. 염자금이라고 그냥 합시다. 염자금이 얘도 세 포트에 오천 원. 아, 너무 좋아요. 요거는 크로커다일. 크로커다일인데 이런 모양이에요. 이 목대 좀 보세요. 근데 사장님이 이런 거는 싫어한답니다. 싫어하는데 이거, 이거 원가도 <laughs> 아니고 손해보고 내는 거래요. 손해보고 내는 거니까 그런 줄 아시고. 아, 색상이 참 예뻐요. 물들이니까 꽃도 예쁘고. 크로코다일. 요거하고 저기 몇 개 하고는 정말 원가도 안 된다 그럽니다. 크로코다일. 그리고 또 살구미인, 살구미인 금. 얘들이 전부 다 두, 이두씩이에요. 이두씩. 이렇게. 살구미인이 세 포트에 오천 원. 또 희성, 희성이 있어요. 희성도 이렇게 희성을 이게 한 세 포트 그 정도 심으면 풍성하죠. 예, 저희 집은 요거 하나, 요거 하나 갖다 심었었어요. 옛날에. 요 한 포기에서 완전 대품이 됐죠. 저희 집에 키핑장에는 희성 보셨는지 모르는데 어마어마하게 컸습니다. 아주 잘 자라죠. 꽃도 이쁘고요. 또 여기는 레티지아. 빨갛게 물들면 너무 이쁜 레티지아. 여보세요. 얘도 물 덜 들었어요. 다 새빨갛게 물드는 거 아시죠?
레티지아도 세 포트에 오천 원. 여기도 핑크 프리티, 핑크 프리티가 조그만 것 같으죠? 목대가 있어요. 이렇게. 얘들은 목대가 짱짱하더라고요. 목대가 있는데 뭐 사두도 있고, 와, 이런 건 오두. 얘는 뭐야? 얘는 육두. 다 이두 이상입니다. 이런 짱짱한 핑크 프리티. 이것도 세 포트에 오천 원. 어, 글로리아. 글로리아도 이거 보세요. 와, 글로리아가 이렇게 묻은 것도 있고 아주 예쁘네요. 글로리아. 이렇게. 이런 글로리아도 세 포트 오천 원. 여기는 남십자성, 남십자성이라고 합니다. 이렇게. 이런 남십자성이 세 포트고요. 세 포트 오천 원. 또 여기 시에라. 시에라가 아주 쨍쨍하네요. 너무 예쁘게 생겼죠? 크지는 않지만 아, 쨍쨍하게 생겼습니다. 얘들도 합식하면 너무 이쁘겠어요. 보랏빛으로 지금 물이 들어있는데 영상에는 잘 나, 나타나질 않습니다. 또 다비드, 다비드, 다비드라는 애, 저는 이거 처음 본 것 같아요. 이렇게 엮어가면서 내려가면서 늘어진다 그럽니다. 다비드라 그럽니다. 이것도 세 포트에 오천 원. 여기 누비틴, 누비틴트. 누비틴트가 이 코끝이 빨개지면서 너무 예쁘죠? 요런 누비틴트도, 와, 이런 아이는 물 주면은, 요거 지금 물이 배가, 물 고파요. 물 주면 쫙 펴져서 아주 탱탱하겠네요. 이렇게 아주 예쁘게 생겼어요. 요거는 물이 고픈 애이고, 요런 애들은 쨍쨍하네. 이렇게. 오늘 수량이 많지는 않지만 이게 사장님이 어, 택배 주문하시는 분들께 감사해서 어떤 거는 오천 원 세 포트 전혀 안 되는 거지만 서비스 차원에서 이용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해서 오늘은 오천 원의 세 포트, 어, 이 저기 사장님 혼자 하기 때문에 이 벤장님이 입원을 해가지고 이렇게 오천 원 세 포트 택배하기가 너무 어렵대요. 근데 너무 죄송하다고 오늘 특별히 서비스로 이렇게 내놓았습니다. 이렇게 예쁜 아이들 오늘 득템하는 기회가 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전국적으로 다 비가 오는 것 같아요. 여기 예쁜 아이들 잽싸게 주문하셔서 예쁘게 키워보세요. 감사합니다.